좀 지워주세요. 됐어요. 좀 딱 좋아요.
아, 이제 압니다. 이제 압니다. 끝났어, 끝났어. 이런 거 볼 때마다.
이 킵합이 있으면 더 편한 거야 이게 지금.
나도 이렇게 빼고 싶어. 미국 차만 나온다고요?
네.
그지 같네.
제 차랑 바꾸시게.
벗겨야 돼. 벗겨야 이게 MB8 장난 아니야.
뭐가 MB빨이 장난 아니야?
일단 발매트를
아.
어제 느낌 덜하죠?
그래. 어제 그 하얀 게 아니네.
영상 촬영을 위해서 잠깐.
와.
우와.
아.
아, 이제 좀 미래적인 차 같네.
야. 너무 예쁘다. 아니 근데 좀 맨발로 타야 돼.
진짜
신발 벗어 벗어.
아니 이거 지금 못하겠는데?
못하겠는데?
조석비 보여줘. 조석비. 조석비 진짜 좋아요.
왜요?
조석비 정말 좋아요.
다 구경하러 왔어.
이거 괜찮다니까. 이게 13만 원밖에 안 해.
아니, 근데-
그래도 난 안 해. 아우, 근데 괜찮긴 하네.
양말
저 차님이 진짜 신발 벗고 차님이 핏하게 맞춰줘가지고.
신발장 있잖아 저 밑에.
왕복하면 다 신발 여기 있잖아 어차피.
아 근데 예쁘긴 하다.
이거 차님이 핏하게 맞춰줘가지고.
뭐를?
진짜 좋아요.
어.
조석비 진짜 좋아요. 조석비.
아니 근데 맨발로 탈 순 없잖아.
그렇죠. 그러니까 관상용. 화이트는 관상용.
와.
사번이 서울하잖아.
와 뭔데? 뭔데?
뭔데?
뭔데?
IWD 아니신 분.
아 뭐야 뭐야.
IWD 아니신 분.
아, Y인데 RWD 아니고.
순간 그 커넥 저 트렁크 홀딩.
뭐야? 이거 내 건 뭔데? 난 뭔지 몰라. 수입을 안 쓰는 사람.
모니터 뒤에 선반.
아, 뭔지 모르고 받았어요.
수입을 아닌 사람이 이거 할 수 있는 거예요.
아 그래? 난 수입을이 아니야.
나중에 애들 갖다 뭔데 이거?
어?
뭔데 이거?
뭔데? 뭔데?
애들 깔아놨어요.
뭔데 뭔데?
쓰리 거예요? 네.
와, 3가 A동이면 수현이 아 차님 있구나.
아, 근데 나 이거 있는데.
와 뭐? 저는 근데 뭔지 모르겠는데 내 거야 해서 받았어요. swivel 모니터가 없다 그래서 받았어요.
RWD 있다고요?
뭐가
아, 이거 IWD는 있고 저같이 미국산 없어요.
없네.
미국산 그냥 쎄요 바로 그냥 이거.
아, 이 검정색이요?
예. 이게 쿠션 빗물.
근데 저도 RWD인데 세차하면 일로 물 한가득.
맞아. 여기 엄청 세요.
그런데 좀 차이가 있어요. 우리 없어 이거 미국산 이게 없어.
한 개밖에 뭔데요 이거?
한번 구경이나 합시다. 뭔데?
도대체 뭐길래?
이거는 그거 저기
감싸서.
라이트 안 켜, 라이트 켜야지.
핸드폰 거치대 이거를 이걸 그러니까 이렇게 다는 건데 밑에다 이렇게 다는 건 핸드폰 거치대인데 이게 이제 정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는 건가 봐.
아. 진짜 알려줘야지.
아래로 위가 아니고.
아, 밑으로.
밑으로?
이제 밑에 이렇게 해가지고 핸드폰 이렇게.
밑에가 뭐야?
그 모니터 밑에 말씀하신 거
아, 모니터 밑에.
그러니까 핸드폰을 밑에다가
뭐야?
뒤쪽.
아, 밑에 쪽.
아.
Good.
그러니까 모니터 말고 그 뒤에 있는 그거에다.
그러니까 아니 위에도 달 수 있고 아래도 달 수 있는 것 같은데요?
모니터 밑에.
모니터 걸리는 거 진짜?
어디다 놓을 줄 몰라.
어쨌든 밑에다 놓는 거야. 밑에서 핸드폰 놓을 수 있는 거. 이거랑 뭐야 그거 대시보드에다 하는 거.
응. 오케이.
아, 위에다 놓는 거. 어, 이거 있잖아 근데.
이게 더 좋아 보이니까 이걸로 바꾸고 걔는 유튜브 그거 올릴게.
그거 나 줘요.
이벤트?
모델 3 아니에요?
모델 3 아니에요? 모델 3 아니에요? 자존심 상해.
<laughs>
자존심 상해.
S예요?
네, S. 뒤에 보면은
네, 다른 게 뭐가 있는 거야? 무슨 차이죠?
여기.
아, 이거?
이게 찐이죠.
아.
이거 빼고 다른 거는 뭐예요?
그리고 타면 전동 swivel 돼요. 앉자마자 swivel이 딱 돌아요.
이게 뭐야?
아, swivel.
전동 swivel.
아, 그 전동이에요, 이게?
전동 swivel 보여주세요, 박사님. 전동 swivel 지금 돌죠.
우와. 얘는 지절로 움직인다, 제가.
지금까지 그거 얘기한 거예요.
아, 우와.
근데 이거 할 수 있대요.
어떻게?
돈 주고.
아, 돈 주고. 아, 이게 순정욕.
아, 이것도.
저거 뭐야? 이거 원래 있어?
브레이크 밟으면 여기서도 나와.
아니, 뭐야. 얘네 만들 수 있는데 안 만들었네.
브레이크 밟으면 이것도 나와.
안 넣어줬네. 아니, 우리가 지금까지 한 게 알리에서 이걸 만들거네. 이걸 직접 만들었네?
우리
아니, S는 뭐가 좋은데?
이거 버튼, 이거 버튼, 이거.
어떤 버튼?
저기 로즈님 조석 하시면 안 돼요?
네. 아, 네.
우리 플래드모드 한번 느껴보자.
다들 타고 싶어해.
엄청 많을 것 같은데.
타이어 예약했어?
일단 넓은데 고속도로 나가면 갈 데 많아요.
여기서 하면 안 돼요? 아, 여기.
아, 여기는 안 돼요. 위험해서.
여기서 죽지 않을까?
에어서스도.
아, 저거 기어 바꾸는 것도 이게 너무 편해.
내 차 너무 개같이 생겼는데?
아, 이거 후레쉬 꺼야겠구나. 아니니까.
아니, 이게 좋은데?
운전하는데 방해되지 않아요?
아, 운전하는데.
벌써 무서워. 아, 그때 나 진짜 죽을 뻔했는데.
왜요?
너무 무서워서.
치타모드가 뭔데?
미쳤는데. 치타모드 그래도 뜨지 않아요? 방지턱 없는데 가서 좀 넓은 데 가서.
뭐야, 플래드모드.
치타 모드를 하면 오래 걸려요.
플래드 모드가 뭔데?
아, 이거 배우는데?
29분 남아서.
근데 그냥 가속만 해도 졸라 무서워요.
진짜 말도 안 돼. 진짜 미쳤어요.
어떤 게 미쳤는데? 빨라서요?
아, 무서워. 저 로즈님 그 핸드폰 날아갔을
꽉 잡아 안전벨트 죽을 수도 있어요.
아, 진짜? 네. 안전벨트 했어.
저 앞까지만 갈게요.
방지턱 없어요?
안전 뭐 문짝 닫아야 돼.
살짝 한번?
여기서 그냥 살짝 한 번만.
아, 그냥 가속 모드 플래드 말고?
이 정도면 플래드 될것 같은데.
와! 이게 뭔데? 아, 나 뭐지?
이게 뭐야? 플래드 모드 아니었지?
플래드는 아니었어. 치타모드 아니었어.
치타 모드는 아니야.
치타모드가 뭔데?
그냥 가속이야 그냥?
브레이크 막 미쳤어.
와.
아니 근데 지금 아 뭐야?
아, 진짜 대박이다 이거.
와,
이게 플래드 모드가 아니라고?
모델 3 50원이었구나.
아, 근데 이거를 근데 밟을 수 있다는 것도 놀랍다.
아니 뭐
그러니까 아니 진짜
너무 무서워.
몇 킬로로 간 거야?
150.
아니 야 나는
빨리 빨리 사람들 영상 보여줘.
아, 영상으로
아니 이게 안 담길 것 같은데?
아, 그럼 타야지. 빨리 바톤 터치, 바톤 터치.
나 목 잘릴 뻔 이거 여기에 걸려서.
영상으로 표현이 안 돼. 영상으로 표현이 안 돼. 진짜.
방지턱 없는 데까지만 갔어.
아 진짜 와.
문짝도 다른 것 같아요.
아, 나 콧물 났어.
아, 진짜. 근데
아니, 저 근데 저 그냥 밟은 거야.
급가속한 거야. 그냥 급가속한 거.
플래드 모드는 뭐야? 더 빨라?
더 빨라요. 플래드 모드는
치타 모드는 뭐야? 치타 모드가 플래드 모드야?
아니, 치타 모드는 그냥 이제 그냥 그거 그냥 표준 모드라고 해야 되나? 그냥 그런 거고 플래드 모드는 배터리를 꽉 모았다가 시작하면 배터리를 한 번에 팡 방출하면서 그거 있죠.
더 빠른 거야? 응. 응. 아. 궁 쓰듯이.
우리 그 로저님 차 문 열면 밑에 뜨잖아요.
궁 쓰는 거?
그 표시가 계기판에 떠.
어. 어.
플래드 모드 그게 그 자체가 떠가지고 완전히 그냥 날아가지고.
어. 난 지금도 날아갈 뻔했어. 목이 잘리는 줄 알았어. 이거 뭐지? 이거 뭐지? 안전벨트에 목이 이렇게 막 그렇게.
저게 람보르기니보다 더 빠른 거야.
아, 진짜?
페라리보다 더 빠르대.
아, 근데 저런 거를 쓸 일이 있나?
없죠? <laughs>
<laughs> 나는 저런 거는 못 다닐 것 같은데? 토할 것 같은데.
가는 건가 이제?
아, 근데 날 태워가야 되는데.